드류의 커버. 브록 레스너의 레슬매니아 사십 상대를 가리는 경기에서 드류 맥킨타이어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raw. 드류 맥킨타이어는 정색하고 그를 바라본다. 브록 레스너. 레슬매니아 사십 이후로 너는 티엔에이로 복귀하게. 이천이십 로얄 럼블처럼 나가떨어지는 브록 레스너. 이날 메인 이벤트 경기로 드류 맥킨타이어와 제이 우소의 경기가 치러집니다. 웃으며 링으로 향하는 드류 맥킨타이어. 최근 독기가 바짝 오른 드류 맥킨타이어가 분위기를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때 브록 레스너가 난입해 제이 우소를 공격하고 미친 사람처럼 드류 맥킨타이어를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이미 체력이 빠진 상태였던 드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브록 레스너는 그의 상태와 상관없이 그를 끝까지 공격하죠. 경호원들은 어디서 커피 한잔하고 왔는지 뒤늦게 나와 브록 레스너를 말렸고 드류 맥킨타이어는 구급차에 실려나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레슬매니아 사십, 드류 맥킨타이어의 몸 상태와 상관없이 브록 레스너와 드류 맥킨타이어의 경기는 그대로 진행됩니다. 브록 레스너 대 드류 맥킨타이어. 브록 레스너가 패배할 경우 그는 은퇴한다. 시작하자마자 드류 맥킨타이어가 claymore를 날립니다. 드류의 커버.
One, two,
기습 claymore를 당한 브록 레스너는 가까스로 커버를 풀어냅니다. 초반 피니시에 당황한 브록 레스너는 잠깐 링 밖으로 나가 시간을 벌죠. 다시 들어갈 수밖에 없던 브록 레스너는 다시 링으로 들어가 드류 맥킨타이어를 상대하지만 생각보다 강한 드류의 기세로 또 한 번 밀려납니다. 이때 다소 흥분한 드류 맥킨타이어가 belly to belly 기술을 쓰려다가 반격을 당하면서 슈플렉스 시티에 입성합니다. 브록 레스너 플랜에 제대로 걸려버린 드류 맥킨타이어는 원래 안고 있던 부상까지 다시 올라오면서 브록 레스너에게 완전히 제압당합니다. 완전히 지쳐버린 드류를 끝내기 위해 브록 레스너가 에프 파이브를 준비하고 그렇게 손쉽게 에프 파이브가 들어가려는 그때 드류가 발버둥 치면서 나오려고 합니다. 하지만 브록 레스너는 온 힘을 다해 그를 꽉 잡아 그를 묶어버렸고 결국 에프 파이브를 성공시킵니다. 브록 레스너의 커버.
one, two,
끝날 것 같았던 커버를 드류 맥킨타이어가 간신히 풀어냅니다. 다시 공격하는 브록 레스너. 이때 submission 기술로 드류가 반격하고 브록 레스너는 너무 고통스러워하며 submission 기술을 풀어내려고 하는데 드류의 힘이 만만치 않아 풀어내진 못합니다. Submission 기술을 오랫동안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브록 레스너는 기절하지 않고 버텨내죠. 이때 간신히 로프를 잡아 로프 브레이크로 풀려나는 브록 레스너. 둘 다 기진맥진한 상태. 아무도 일어나지 못합니다. 이때 갑자기 브록 레스너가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으로 바로 드류 맥킨타이어가 일어납니다. 둘은 서로 찹을 때리면서 서로의 힘을 빼다가 결국 브록 레스너가 기세를 가져가고 또 한 번 에프 파이브를 하려고 하는데 드류 맥킨타이어가 바로 빠져나와 로프 반동을 한 뒤 claymore를 성공시킵니다. 하지만 드류 맥킨타이어는 체력적으로 완전히 지쳐 커버를 하지 못하네요. 다시 쓰러진 두 선수. 그런데 이때 raw 단장 애덤 피어스가 등장합니다. 애덤 피어스가 마이크를 잡네요. 애덤 피어스. 이 경기는 두 선수 모두 정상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요원을 급히 부르는 애덤 피어스. 하지만 이때 브록 레스너가 나타나 애덤 피어스에게 에프 파이브를 날립니다. 그것도 아나운서 테이블 위로. 그렇게 경기는 계속 진행되고 브록 레스너는 링으로 들어가는데
One, two, three.
브록 레스너가 패배합니다. 두 선수는 쓰러진 채로 있다가 드류 맥킨타이어가 먼저 일어나 브록 레스너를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포옹을 한 뒤 드류는 브록 레스너의 손을 올려주죠. 팬들은 엄청난 박수와 환호를 보내줍니다. 그 사이 퇴장하는 드류 맥킨타이어. 브록 레스너는 전혀 눈물을 보이지 않았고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합니다. 그렇게 backstage로 향하는 브록 레스너. 레슬매니아 사십이 끝나고 브록 레스너의 behind 영상이 화제가 됩니다. behind 영상에는 backstage에서 눈물을 흘리는 브록 레스너의 모습이 담겨 있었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raw 애프터매니아. 이날 브록 레스너의 은퇴 행사가 진행됩니다. 모든 roster들은 그를 맞이하러 등장하죠. 마이크를 잡는 브록 레스너. 브록 레스너. 저는 이제 은퇴합니다. 그동안 저와 싸워준 모든 선수들에게 고맙고 저의 과격한 행동을 받아준 심판과 스태프들에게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올 수 없는 그분에게도 감사 인사를 보냅니다. 아주 긴 커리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되돌아보니 짧네요. 그렇게 많은 챔피언 벨트를 들었음에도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챔피언이 되고 싶은 열망이 큽니다. 하지만 시기에 따라 우선순위가 달라지기 마련이죠. 지금은 가족을 더 오랫동안 보고 싶네요. 여러분들은 이제 질립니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저는 갑니다. 브록 레스너의 마지막 은퇴 segment가 끝나고 커트 앵글, 레이 미스테리오, 존 시나, 랜디 오튼, 코디 로즈, 언더테이커가 등장해 브록 레스너의 은퇴를 축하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류 맥킨타이어까지 나와 브록 레스너와 악수하고 포옹을 하죠. 그런데 이때 로만 레인즈가 등장합니다. 로만 레인즈가 등장하는 사이 브록 레스너와 드류 맥킨타이어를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퇴장합니다. 브록 레스너 앞에선 로만 레인즈, 로만 레인즈가 마이크를 잡습니다. 로만 레인즈. 그렇게 로만 레인즈는 브록 레스너에게 인정을 받으려다가 드류 맥킨타이어의 Claymore와 브록 레스너의 에프 파이브를 맞고 퇴장합니다. 뒤이어 드류 맥킨타이어도 퇴장하죠. 마지막으로 남은 브록 레스너는 팬들에게 진짜 마지막 인사를 건네고 backstage로 퇴장합니다.